저의 개인적인 생각과 관점이 들어가 있는 답변일 수 있다는 점, 그거를 기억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. 혹시라도 이 답변이 아니고 이게 맞다, 혹은 추가 내용이 더 필요하다 하시는 분들이 계시다면 댓글 혹은 이메일로 말씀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오늘의 지식 U 들어가 보도록 합시다. 자, 오늘의 지식 U 서른한 번째 질문글입니다. 춤 잘 추는 법. 거울을 보며 춤을 출 때는 잘 추는데 거울 없이 춤을 추면 동작이 이상해져요. 왜 이러는 건가요? 또 거울 없이도 잘 추려면 어떻게 해야 하나요? 네, 알겠습니다. 이거에 대해서 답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때 당시 제가 드렸던 답변을 참고하고 재해석해서 다시 한번 답변을 드려보자면, 일단은 아무래도 안정감이라는 변화가 있어서 그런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. 거울을 보며 춤을 출 시에는 자신의 춤을 확인할 수 있다는 이점이 있어서 안정감이 들지만, 거울 없이 춤을 춘다면 자신 모습을, 자신 춤을 확인할 수 없다는 불편함도 있을 뿐더러 왠지 모르게 틀릴 것 같다는 그런 엄습함, 그러한 심리적인 요소가 있어가지고 안정감이 덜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서입니다. 마치 바닥선을 눈으로 확인하면서 걸어가면 제대로 걸어갈 수 있는 것과 눈을 감고 걸어가면 아무리 감각에 의존하더라도 바닥선을 벗어나 엉뚱한 것으로 향한 것처럼 말입니다. 따라서 거울 없이 춤을 출 때 어색하거나 이상한 느낌이 든다, 당연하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이를 극복하기 위해 거울을 보는 만큼의 기량을 뽐내기 위해 충분한 연습량은 물론이고 거울 보는 연습과 거울을 안 보고 하는 연습까지, 그리고 반복 연습과 모니터링을 통한 완벽 숙지와 그 완성도를 높이는 것이 답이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. 자, 여기까지가 오늘의 지식 U였습니다. 어떻게 잘 보셨나요? 좋았어요. 비슷한 사례가 있으신 분들께서도 많은 도움이 되셨길 바라겠습니다. 혹시라도 또 다른 질문, 궁금증이 계신 분들께서는 댓글 혹은 이메일로 말씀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